안녕하세요. 오늘은 폐업을 하게 되어서요. 폐업하게 된 이야기를 잠깐 남겨보려고 합니다. 한 2월 말부터 준비를 해서 지금 5월 말이 되는데요. 음, 청운의 꿈을 품고 사무실 계약을 해서 조명도 달고 바닥도 깔고 이것저것 해봤어요. 장비도 만들고 했는데 비즈니스라는 게 아이디어랑 기술만 가지고 되지가 않는다는 걸 다시금 느꼈고요. 그리고 제가 일단은 마음이 꺾였어요. 마음이 꺾여서 더 이상 향동동 세차, 출장 세차 업을 유지를 못할 것 같아요. 일단 경제적으로도 제가 저번에 매각한 펜션 관련돼서 좀 금전적으로 문제가 생겼고요. 제 입장에선 제 문제가 아닌 거라고 생각했는데, 왜냐면 저는 전문가들을 직접 돈을 주고 고용을 해서 일 처리를 시켰는데, 여러 명이 이제 엉켜서 일하다 보니까 누락된 포인트가 생겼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문제가 있어서, 그게 좀 일정 금액을 토해내게 됐는데, 그러면서 마음이 너무 많이 꺾였고요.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사정도 좀 생겼고요. 그래서 사람이 뭔가 특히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. 차라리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 돈으로 여행 가고 사고 싶은 거 사고 하고 했으면 더 나았을 걸 이라는 후회를 또 하게 되죠. 그리고 나는 왜 계속 실패만 하는가? 안 되는 걸 내가 이거 붙잡고 가족들이며 돈도 그러고 시간도 그러고 허송세월만 하는 건 아닌가. 지금 많이 마음이 꺾였어요. <laughs> 꺾여서 일단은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운동도 좀 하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멋지게 성공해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네요. 일단은 망할 값에 시작했지만 역시 망하니까 마음이 아프네요. 마음이 아파요. 그래서 당근으로 계속 지금 구비했던 장비들 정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라도 얻어가신 분들 그걸로 좀 장사에 도움 되시길 바라봅니다. 안녕!